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. 이 글의 내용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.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입니다.
성령과 악령에 대한 영 구분. 하나님의 소속 영과 마귀 소속 영에 대한 호칭은 무엇이라 하는가? 성신과 악신, 성령과 악령은 어디서 어디까지인가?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과 계시록 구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에 기록된 것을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고, 에스겔 이십팔 장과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는 천사장 그룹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했으며, 계시록 구 장에 본 바 범죄로 유브라데에 결박된 천사가 곧 마귀였다. 하나님의 소속 천사와 마귀가 된 천사에 대해 그 호칭을 무엇이라 구분해야 하는가? 하나님의 소속을 성신 또는 성령이라 칭하고 마귀 소속을 악신, 악령이라 칭한다. 성령 성신은 거룩한 신이라는 말이요, 악령, 악신은 악한 영이라는 뜻이다. 두 가지 천사에 대해 그냥 천사라고 호칭할 수는 없고 선 또는 악자를 붙여 호칭해야만 듣는 사람이 듣고 구분할 수가 있다. 그러면 이 두 가지 존재들을 성경에서는 무엇이라 호칭하였는지 알아보자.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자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주신다고 하셨다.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. 이는 성령이 한 분임을 말한 것이 아니다. 마가다락방의 각인이 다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다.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.
예수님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하셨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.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. 히브리서 이 장 사 절 말씀. 하나님이 성령을 나눠주심으로 많은 사람이 일시에 충만하게 받은 것이다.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로 십일 절 말씀. 다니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지라. 다니엘서 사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. 거룩한 자가 거룩한 자에게. 다니엘서 팔 장 십삼 절 말씀. 모든 거룩한 자가 주와 함께 하리라. 스가랴 십사 장 오 절 말씀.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을 올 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 말씀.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사도행전 십 장 이십이 절 말씀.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말씀. 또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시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하셨다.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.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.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. 위에서 살펴본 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고 낳으셨다. 하나님의 영으로 된 것은 다 거룩하다. 거룩한 영이라 한 말이나 성령이라 한 말은 같다. 거룩한 천사와 성령, 이는 무엇이 다른가? 천사든 사람이든 거룩한 성령을 받아 창조되면 거룩한 영, 거룩한 천사라 할 수 있고 성신, 성령이라 할 수 있다. 이러므로 그 소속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면 성신, 성령이라 칭한다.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의 영과 피조물의 영이 지위상 다른 점은 아버지와 아들과 천사가 다른 것과 같다.
비유하자면 집은 한 채이나 기초석과 기둥과 서까래는 각각 다른 것과 같다 할 것이다. 바로 알자 신천지.